자, 다음 질문 봅니다. But, 그러나, 그게 이제 앞에서 외교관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쵸? 원래 이제 진짜 외교관들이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나, 하지만, but, the diplomat, 자, we are talking about. 자, 주어가 나온 듯 싶었는데 다시 주어 동사가 나왔죠? 그지? 그리고 나서 봤더니 어디? 여기에 또 다시 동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주어가 나왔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또 바로 나오고 동사가 뒤에 나와 있다는 거, 얘는 어떻다는 거예요? 얘부터? 얘는 뭐예요? 관계대명사의 문장이라는 얘기겠죠. 앞에 있는. 근데 관계대명사가 보이지 않아요. 왜일까요? 뒤에 봤더니 주어가 있잖아요. 그치? 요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 whom이나 또는 who라고도 많이 하죠? that이 생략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매우 생략을 많이 해서 쓰기 때문에 문장의 중간에 갑자기 명사가 나왔는데 주어 동사가 나오고 그 뒤에 또 동사가 나온다. 걔는 뭐예요? 관계대명사 문장이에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떠한 we are talking about today, 우리가 이야기를 나눌, 내가 누가 나누는지 안 나와 있잖아요. 그쵸? 얘가 생략이 된 거죠. 오늘 우리와 이야기를 나누는, 우리가 이야기할 뭐는? 외교관은 입니다. 어떻다? Regular people. Regular가 뭐예요? 보통의, 보통 이런 뜻이거든요. Like. 여기서 like는 좋아하다라는 동사가 아니에요. 뭐예요? 그렇죠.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뭐뭐처럼 그렇게 해석해줘야 돼요. 누구처럼? You and me. 당신과 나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 외교관이 되기 위해서는요. 일단은 외국어도 매우 잘해야 되고요. 뭐 영어 하나만 잘해서도 또 되지도 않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실질적으로 외교관이 되려면 시험을 봐야 하는데요. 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그냥 외교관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당신과 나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얘기인지 볼까요? To talk to our first young diplomat. 쉼표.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죠. 그지요? To 부정사가 to 동사의 원형이 물론 주어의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뚜라라라라 어쩌고저쩌고 나온 다음에 쉼표가 있고 그 뒤에 다시 주어 동사가 나온다면 얘는 뭐야? 그렇죠. 뭐 문장 전체를 수식해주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되는 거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럼 얘는 뭐다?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에요. 부사. 자, 누구와? To talk to our first young diplomat. 우리의 첫 번째 젊은 또는 어린 젊은 외교관과 이야기하기 위하여. 쉼표. 이제 주어 진짜 나오네요. Our reporter. 뭐야? 우리의 리포터가 is Standing by, 그치, 현재 진행형을 썼어요. be동사, 동사 ing에서 진행형, 기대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여러분 stand by라는 뜻을 들어본 적 많죠? 방송 같은 데 할 때 stand by, 큐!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대기하다 이런 뜻이에요. 대기하다. 왜 얼핏 봤을 때 어머 선생님 by도 있고 여기 at도 있는데 이거 뭐만 문법적으로 잘못된 거 아닌가? 아닙니다. 이 stand by 같은 경우에는요, 하나의 동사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대기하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 ing가 붙었어도 얘하고 같이 이제 짝꿍을 이뤄서 나오는 거고요. 어디에서 대기하고 있다? At 경복궁, 경복궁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Are you there? 뭐야? 거기 계신가요? 왜 우리 보면 뭐 무슨 기자? 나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똑같이 표현해요. Are you there, Lisa? 뭐야? 여기서 you가 바로 리사 동일한 인물이죠. 그래서 쉼표를 넣은 거예요. 다음 질문 보도록 할게요.